음, 마키노, 마키노 밀링입니다. 어, 디지털은 새거, 디지털은 새거 돼 있고, 우선은 회전을 넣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회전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걸고 내리게 되면은 이제 자동으로 보링이 되고, 이거를 이제 회전해서 이런 식으로 걸면은 더 빨리 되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 정회전, 역회전, 그 다음에 이제 브레이크는 이렇게 당기게 되면은 브레이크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상태에서 스톱해서 이렇게 걸을 때는 이제 약간 안 걸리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걸게 됩니다. 이런 식으로. 지금은 이제 구백팔십오 회전이고 뭐 이천이백 회전까지 있는데, 이거, 이거는 이제 쓰시는 분이 조건에 맞게끔 쓰시면 됩니다. 예, 그리고 이제 핸들로 해가지고 반대로 이렇게도 쓰고, 그 다음에 이제 좌, 좌우 자동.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요 레버를 올리게 되면은 어, 되고, 이제 급이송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식으로, 또 반대로 할 경우는 이런 식으로. 디지털은 지금 정상적으로 잘 되고 있죠. 디지털은 지금 새 거를 사가지고 다른 상태입니다. 베드에 구멍 같은 건 없습니다. 베드에 구멍 같은 건 없고요. 유압 바이스 달려 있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 하강, 하강 같은 경우는 이제, 그 다음에 이제 전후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수동입니다. 저기 Y축은 Y축은 수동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요거의 장점은 이제 제, 상하 Z축이 핸들로 해가지고 이렇게 단다는 장점이 있고, 그 다음에 절삭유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에서 절삭유 스위치를 넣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돌죠. 뭐 이거는 나오는 거는 제가 확인했고요. 아, 전체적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.